삼성 파워모션 이천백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성능으로 집안 청소를 한층 더 쉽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천이백 와트의 최대 출력과 사이클론 집진 방식을 채택하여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일 점 오 리터의 넉넉한 먼지통 용량으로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어 편리합니다.
Artlist dot i o.
가볍고 유선이 길어 넓은 공간도 손쉽게 청소 가능하며 필터 세척이 가능해 유지관리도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흡입력이 뛰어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고 평가하며 소음이 적당하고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양한 부가기능과 세척 편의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